안녕하세요, 데이빗쌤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요, 원어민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나가기 우리 네 번째 비디오 영상입니다. 어, 이 질문들은요, 여러분 정말 원어민과 대화할 때 물어볼 수 있을 법한 여러분 이런 질문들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직접 영상을 보시면서 답변도 만들어 보시고, 아, 이런 예상 질문들에 대한 본인만의 여러분 정답이 나오면 되게 좋겠죠. 자, 지금부터 첫 번째 문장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문장은요, 딱 질문을 보자마자 How long? 이라는 질문을 먼저 딱 캐치를 하는 거예요. How long 이라는 질문의 뜻은 얼마나 기냐, 여러분 이게 일 번 뜻인데, 일반적으로 이 길이를 얘기하는 질문보단 정확한 이 기간을 물어보는 질문에 굉장히 많이 쓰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기간이라는 건 과거의 시간부터 현재까지의 시간, 영어에서는 현재 완료라고 하죠. 과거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현재만 얘기하는 것도 아닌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기간을 물어보는 have 피피. 여러분, 이 시제가 무조건은 아니지만 굉장히 자연스럽게 how long have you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자, 그래서 살다란 동사를 우리가 피피로 바꿔주면 규칙성을 lived. So, how long have you lived here? 듣자마자 내가 지금 이 공간에, 이 도시에 얼마 동안 살고 있는지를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생각해보면 여기서 약 오 년 정도 살았네요. 자, 여러분, 우리는 원어민과 대화를 하기 위한 거지 텍스트를 한국말로만 번역하는 건 아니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진짜 얘기하고 있음을 자연스럽게 드러내주는 filler words, 추임새가 좀 필요하죠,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 첫 번째 이 추임새로 하나 가지고 온 게 um, let me think 이런 거예요, 여러분. 자, 직역을 하면 나를 생각하게 허락해 주세요. 자, 이런 직역이 아니라 우리 굉장히 자연스럽게 um, let me think or let me see, let me랑 see나 think 같은 동사를 쓰이면 아주 굉장히 자연스러운 filler words, 즉 추임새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 질문 다시 물어보면 How long have you lived here? 지금 당장 내가 딱 몇 년 살았습니다라고 얘기하기가 되게 애매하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잠깐만, 나 생각 좀 해볼게. 이 정도의 자연스러움을 우리가 let me think 딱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역시나 지금도 살고 있음을 얘기하기 위해 현재 완료로 문장을 딱 만들어 주시면 I've lived here 그리고 나서 for, 여러분 for가 쓰이는 경우는 숫자가 나오는 기간 앞에 기간 앞에 어떤 뜻으로? 동안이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물론 동안이라고 하면 우리에게는 while도 있죠. 게다가 심지어 during도 있어요.
참고로 while과 during의 차이점은 여러분, while은 뭔가 행동 위주라서 이거 하는 도중에 또는 이거 하면서 이렇게 좀 쓰이죠. So while I drive, 난 운전하면서 I listen to music 이렇게 쓰이고, during 같은 경우는 하나의 지칭하는 명사 형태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전치사이다 보니까 I will go to Japan during my summer vacation. 내 여름방학 동안에, 여러분 이렇게 쓰입니다. For는 숫자가 들어가는 기간에 굉장히 잘 어울리죠? So, I've lived here for about five years now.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대화를 이어나가야 돼요. 이어나가야 되니까 상대방한테 똑같이 So, how about you? 아니면 How about you? How long have you lived here? 똑같이 한번 rephrase를 해서 물어보시면, 자, 오늘 첫 번째 현재 완료가 들어가 있는 아주 물어볼 법한 질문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질문도 보시면 Are you busy these days? Are you busy these days? 요즘에 좀 바쁘니? 라고 질문을 하죠. 여러분, 이 질문 받았을 때 Yes, I'm busy. 이렇게 끝나면 원어민과 대화가 이어나가지가 않죠. 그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말하는 것처럼 필러도 넣어주고 상대방한테도 또 되물어보주고 되물어봐주고. 자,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문장은 아, 좀 그렇죠. 아주 좋은 filler words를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그러면서 아, 일이 좀 정신이 없네요, 여러분. 게다가 표현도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좀 그렇죠. 여러분, 이건 정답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filler words로 어떻게 자연스럽게 아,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이 정도를 얘기하냐면, 자, 우리는 항상 공부할 때 what을 붙여서 어떤 종류의 라고 만드는 이 kind of 있죠, 여러분. 자, 이 kind of를 무조건 종류라고만 쓰지 않고 답변이나 대화를 할 때 아, yeah, kind of 약간 이렇게 조금 뒤를 얼버무리면서 yeah, kind of가 아니라 yes, kind of busy, kind of, kind of 이런 식으로 줄여요. 그래서 yeah, kind of 까지가 네, 좀 그런 듯해요. 이렇게 의미가 없죠? 그러면서 정신이 없어요. 여러분, 이런 말 할 때 현재 완료를 제가 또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일들이 요즘 일 때문에 정신이 없습니까? Work has been a bit crazy. 생략하는 work's been crazy. Has를 줄였어요, 여러분. 일이 has been crazy. 과거부터 현재까지 지금 좀 아, 미쳐가고 있어요. 즉 너무 정신이 없어요. 그러면서 한마디 더. Okay, so how about you? Are you okay these days? Are you busy these days? 한 번 더 이렇게 딱 물어봐 주는 거죠.
자, 두 번째 질문 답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질문은요. 딱 보시면 What do you like? 뭐를 좋아하니? 그런데 most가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무엇을 가장 좋아하니? 그리고 나서 어떤 거에 대한 거냐면 about living here. 여기 사는 것에 대해서 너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뭐야? 이 질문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바꾸면 야, 너 여기 살면서 가장 좋은 게 뭔데? 이런 질문으로 바뀌는 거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공간에서 제가 만약에 답변을 자연스럽게 한다면 아, 좀 편리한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이 천안에서 중심에 위치한 곳에 살고 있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얘기하냐면 솔직히 편리함이라고 말할 것 같아요. 이 말을 제가 또 하나의 filler words로 가지고 와봤어요. 뒤에 거는 이따가 또 한번 같이 만들어 볼 거니까 um, well, I say, I say, I would를 줄여서 우리가 apostrophe D로 깔고 와서 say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의 또 filler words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아까처럼 이거라고 말하겠어요. 여러분, 이런 뜻이지만 실제로 이렇게 정확하게 직역이 되지는 않고요. Um, well, I say 이렇게 자연스럽게 Well, I say 여러분, 이렇게만 딱 잡아주시면 어 그거 어인 것 같은데요. 약간 이런 자연스럽게 Well, I say 난 이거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filler words의 중요한 점은 직접적으로 직역해서 번역되지 않는다. 자연스럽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말버릇, 여러분 추임새. 자, 그래서 앞에 있는 건 해석을 하지 않으셔도 괜찮으시고요. Uh, well, I say the convenience. Convenience. 바로 편리함이죠, 여러분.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여기 뒤에 store 붙여주시면 편리함 가게죠. 즉 편의점을 얘기할 때도 우리가 convenience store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I mean, 자, 그리고 나서 직역을 하면 내가 의미하 어, 내가 의미한다. 여러분, 이게 직역이긴 하지만 요게 자연스러운 의역이 되면 원어민들이 정말 정말 많이 쓰는 또 역시 하나의 filler words로 바뀌면서 아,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했던 말을 상대방한테 정확하게 전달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 이 말을 다시금 하기 위해서 하나의 filler words. 그래서 우리가 아, blah blah 아, 딱 얘기한 다음에 oh, you know, I mean 이렇게 자연스럽게 I mean 하고 추가적으로 덧붙이는 설명, 추가적으로 덧붙이는 말들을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죠.
So uh, I say the convenience. 편리함이라고만 던져놓고 그 다음에 이제 I mean 하고 나서 추가 설명. Everything, 모든 게 is so close by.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So everything is so close by. Close by를 써먹기 어려우시다면 그냥 close만 하셔도 괜찮으시고요. 아니면 everything is well located. 모든 게 잘 위치해 있지요, 여러분. 이런 형용사를 쓰는 것도 굉장히 자연스럽죠. 자, 오늘 세 번째 질문의 답변까지 한번 같이 봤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질문도 보시면 What are you into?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What have you been into? Have 피피를 역시나 많이 썼어요. 아무래도 같이 붙는 시간 부사들이 these days, 요즘, recently, 최신, 여러분 최근에 아니면 요즘에 이런 말이다 보니까 현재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 시점부터 지금까지의 너의 흥미, 요 시간까지의 너의 관심사를 물어보는 질문이라 What are you into가 전혀 틀리진 않지만 어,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다. Well, so what have you been into recently? What have you been into recently? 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역시나 제가 가지고 온 답변을 보시면 어, 일단 여러분 일단이라고 외우신 분들 아마 at first 이게 나오는 경우도 여러분 있죠. 그죠? 근데 우리가 at first를 얘기하는 경우는 세 가지 답변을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 뭐 질문 자체가 uh, Please tell me three things why you like the most about your city. 말 이렇게 나왔어요. 한마디로 세 가지에 대한 답변을 해보세요. 세 가지를 들어보세요 라고 했을 때 um, you know, first things first 아니면 at first 하면서 I think the convenience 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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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뺄 때 그럴 때 쓰는 at first가 있고요. 요런 대화에서 아 일단 한번 보면 자연스럽게 한번 보면 이런 느낌으로 일단 일단 이 말 줄 때 자, 제가 가지고 온 요 필러 여러분 아까 얘기했던 let me think 요거랑 굉장히 비슷하게 어, let me see, let me see 제가 한번 볼게요 이런 느낌이에요. So 일단 let me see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붙여요. Uh, I've been really into, I have been into, into가 쓰였다는 건 어디에 푹 빠져 있다. 들어가 있다 이거죠. 예. 그래서 been really into something을 뒤로 빼주는 거예요.
아무래도 태어난 품사 자체가 전치사이다 보니 뒤에 나와 있는 행동은 항상 명사화를 시켜서 동명사죠, 그죠? So, watching Netflix series lately. 그래서 I've been really into watching Netflix. 그냥 끝내도 괜찮죠? 그러면서 시리즈는 여러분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괜찮고 아니면 특정 드라마나 특정 영화를 쓰는 것도 굉장히 좋죠. So I've been really into watching 흑백 요리사 lately. 이렇게 문장을 만드는 것도 괜찮죠. 자, 우리 네 번째 질문과 답변이었습니다. 자, 우리 다섯 번째 질문도 역시나 원어민과 대화할 때 물어볼 수 있을 법한 질문이죠. So, David, what kind of music are you into? What kind of music do you like listening to? 이제 이런 질문들. 음악이란 내용으로 하나 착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으시면 굉장히 빠르게 대화가 가능해요. 제가 쓴 건 제 얘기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여러분들이 정말 빠져있는 아니면 즐겨 듣는 그런 음악들을 한번 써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 팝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팝송이라고 안 해도 괜찮고 그냥 팝 이렇게만 하는 것도 괜찮아요. 아니면 pop music, right? Uh, and actually I'm really into pop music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실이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정말 정확한 팩트를 얘기할 때는 당연히 이제 in fact 이런 걸 쓰는 거지만 여러분, 이 정도 회화에서는 팩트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솔직히 사실 이 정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actually 아니면 honestly 정말 여러 가지 표현들 많이 있잖아요. 그죠? 자, 제가 가지고 온 건 actually 이걸로. Well, I'm into pop music. So actually I listen to music a lot when I'm working. 내가 일하고 있는 도중에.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 when을 안 쓰고 그냥 while 여러분 쓰는 것도 전혀 틀리지 않다라는 거. 자, 오늘의 다섯 번째 질문과 답변이었습니다. 자, 우리 여섯 번째 질문을 보시면요. 이제 원어민과 식사를 하게 되는 자리 같아요. 그랬을 때 이 음식을 가르치, 가리키면서 이제 왜냐면 우리나라 음식은 spicy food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 is this dish, 이 음식 very spicy? 너무 매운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고. 그래서 I'm not good. 정말 정말 원어민들은 여러분 쉽게 쓰죠. 그러니까 I'm not good 이라고만 쓰면 나는 좋지 않다라는 뜻이지만 with something을 이런 식으로 쓰이면 나 이거 잘 못해. 나 이거 잘 못한다. 즉 매운 음식을 잘 못한다? 무슨 말이겠어요? 매운 음식을 잘 못 먹는다. 여러분, 이런 말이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딱 물어봤어요. Is this dish very spicy? 라고 물어봤을 때 아, 조금 맵긴 해. 근데 그렇게 심하게 맵진 않아. 아, 참고로 말해주자면 요거 제가 오늘 표현 하나 가지고 와봤고요. 여러분, 이것도 정말 유용한 filler words니까 잘 들어주세요.
위의 문장은 그냥 일반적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조금 맵긴 해요. It's a little spicy, but not too bad. 너무 심하진 않다. Not too bad. 아, 하면서 참고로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쇼츠나 릴스 같은 거 많이 보다 보면 이런 줄임말 한 번씩 볼 때가 있어요. 에프와이아이라는 줄임말 볼 수가 있거든요. 모르는 단어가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첫 번째는 for, F. 두 번째는 your. 한마디로 for your, 이걸 줄여서 에프와이아이라고 하는 거고 I는 바로 정보란 뜻이에요, 여러분. So we say information for your information. 이게 이젠 우리말로 에프와이아이, 아 줄임말로 이젠 에프와이아이가 되는 건데, 자, 직역을 하면 너를 위해 정보를 하나 주자면, 여러분 이런 뜻이겠죠. 실제로 원어민들은 대화할 때 아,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 에프와이아이 진짜 줄여서 얘기해요, 여러분. 에프와이아이. 물론 길게 그냥 늘어뜨려서 for your information 하고 맵기 조절 가능합니다. 이제 이렇게 주, 어, 뒤에 나오는 문장을 붙이는 경우도 있는 거죠. 실제로 제가 원어민과 대화할 때는 에프와이아이를 그대로 빼는 경우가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얘기를 하다가 아, David, by the way, 에프와이아이 하고 나서 I'm not a big fan of photos. 나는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프와이아이 그냥 발음을 해버려요, 여러분. 에프와이아이. 그리고 내리지 마시고 올려주시면서 추가 정보를 드려야겠죠, 그죠? 그래서 줄임말 에프와이아이. Okay, so it's a little spicy, but not too bad. But you know, 에프와이아이, we can adjust the spice level. Adjust라는 동사는 여러분 조절하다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we can adjust the spice level. 맵기 레벨을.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 만약에 너무 어려운 단어다 싶으시면 we can control. 나쁘지 않습니다. 아니면 이거 말고 we can choose. 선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바꿔주는 것도 괜찮아요. 자, 오늘 여섯 번째 답변도 해봤고요. 자, 그 다음 우리 일곱 번째 질문을 보시면 어, is Korean. 여기서 쓰는 Korean은 사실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한국 사람이라는 어감도 있고 아니면은 한국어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바로 한국어를 유추할 수 있는 이유는 아마 한국 사람이라고 해놨으면 are Koreans s를 붙여서 질문을 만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단수로만 받았다. 그러면 이제 아하, 이거는 한국어, Korean language를 얘기하는 거구나를 빠르게 캐치를 하시면서 So the question is, is Korean a difficult language to learn?
배우기에 어려운 언어입니까? 한국어가? 여러분, 이런 질문이죠. 어, 사실 한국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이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사실 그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한국어만큼 어려운 게 없다. 이 말도 또 마시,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봤을 때도 아무래도 저는 영어 선생님이기도 하니까 영어랑 한국어를 굳이 비교하자면 아무래도 영어가 조금 쉽기는 하지만 만약에 처음 배우는 학생들한테는 정말 한국어라는 게 자체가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답변을 보시면 처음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점점 쉬워지긴 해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나랑 같이 대화하고 있는 원어민이 만약에 영어를 쓰는 또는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이라면 회화를 하셔야 되잖아요. 대화를 이어나가셔야 되니까 Hey, what about your language? 네 언어는 좀 어떤 것 같니? So, what do you think about your language? 네 언어에 대한 생각은 좀 어떤데? 하면서 주고받고 대화가 가능하다. 자, 위에 거 만들어 봐야겠죠? Well, 어려울 수도 있다. 어려워요를 만들 때는 it's difficult. 그런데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중간에다가 조동사를 딱 써주는 거예요. So, it can be difficult. 근데 뭐 하는 게 처음에 at first. 그리고 나서 but it gets easier. 점점 쉬워집니다. 여러분. 상태가 변화할 때 쓰는 가장 좋은 동사 바로 get동사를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it's easier 이래버리면 그건 더 쉽죠. 비동사를 쓰면 그런 느낌. But it's getting easier. 점점 쉬워지고 있습니다. It gets easier. 점점 쉬워집니다. 그래서 점점 쉬워집니다를 쓰기 위해서 우리는 중간에 get동사를 쓰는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o, what about your language? How do you think about your language? 하면서 너의 언어에 대한 생각은 또 어떤데? 이거를 다시 한번 되물어봐주면 자연스러운 대화가 여러분 가능하지 않을까요? 자, 우리 일곱 번째 언어에 관련된 질문이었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여덟 번째 질문을 보시면 What is the best season to travel? 여행하기에 최고의 계절은 무엇입니까? 어디로? To Korea. 즉, 한국으로 여행 오기에 가장 최고의 계절은 언제입니까? 여러분, 언제입니까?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이죠. 사실 정답이 없는 내 견해, 내 의견을 물어보는 질문이라 아마도 뭐 이런 필러 하나 있으면 굉장히 좋잖아요. 요거를 만들 때는 여러분 정말 많은 방법이 있어요. 내 의견이니까 확실하지 않아? I think. 괜찮죠? 내 생각에 여러분. 그리고 maybe 여러분 이것도 틀리진 않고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런 단어도 아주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사실 maybe 같은 경우를 제가 안 쓰려고 하는 이유는 어, maybe는 어, 확률적으로 떨어질 때 하는 표현 중에 아주 자, 어, 잘 어울리는 그런 단어라서 maybe라고 하면 I'm, I'm not so sure about that. 팩트에 대한 확실성이 없을 때 좀 많이 쓰고 내 의견을 전달할 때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사실 I think or probably, probably 이렇게 발음하세요, 여러분. 중간에 있는 비에이가 probably 하는 경우가 없진 않지만 우리는 조금 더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발음으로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처럼 그냥 없다 생각하고 비에이가 그냥 없는 것처럼 발음을 조금 주시면 you say probably. 심지어 probably도 아니고 약간 probably처럼 발음이 되기도 해요. 발음이 완벽해야지 좋은 건 아니기, 여러분 그런 건 정답은 없습니다. 완벽한 발음을 할 필요는 없지만 원어민과 대화할 정도의 어, 어, 익숙함, 자연스러움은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probably 이거를 한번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면 음, 생각을 하면서 어, probably spring, 아마 봄이에요. Probably fall, probably winter 이런 식으로 그냥 문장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답변만 딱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it's not too hot, 너무 덥지도 않고 or too cold, 너무 춥지도 않죠. 그러면서 대화를 이어나가야 되니까 상대방한테 어, 질문을 한번 던져주는 겁니다. 너 여행 오, 어, 한국 여행 온 거 이거 처음이야? 이런 질문. 그래서 처음이야 이런 말을 할 때 우리가 Is this your first time? Is this your first time? Is this your first time을 하실 때 뒤에는 여러분 ing를 쓰는 것도 괜찮고 to 행동을 주는 것도 괜찮은데 아무래도 자연스러운 건 ing가 좀 더 자연스러워서 Is this your first time traveling to Korea? 하면서 상대방한테 조금 더 대화를 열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을 듣고 나서는 Oh yeah, it's my first time coming here. 이렇게 딱 대화가 이어지면서 So next time I'd love to travel here in spring. 다음에는 봄에 와야겠어. 이 정도의 대화가 여러분 이어지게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덟 번째 질문 답변 마무리하고요. 자, 우리 아홉 번째 질문은 Do you drink soju often? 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소주가 맞습니다. 너 소주 종종, 종종 마셔? <laughs> 여러분 이런 질문이죠. 정말 다양한 답변들이 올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그냥 제 답변으로 한번 써봤습니다. 아, 솔직히 가끔 마셔요. 여러분, 가끔이란 단어는 너무 당연하게도 sometimes가 있어요. So, uh, honestly, I sometimes drink soju. 너무나 맞죠? 근데 오늘은 또 다른 제가 어, 하나의 필러 같은 하나의 어, 표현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좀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한 번, once, 근데 뒤에 기간이 in a while, 한동안이라는 어감이죠. 그죠? 그러니까 once in a while, 여러분 이런 표현을 sometimes 대신에 문장을 마지막에 한번 써보려고 연습을 조금 해보세요. I sometimes drink soju. 약간 기초 영어 느낌에서 I drink soju once in a while. 듣기만 해도 뭔가 초중급으로 조금 넘어오는 느낌이 들잖아요. 언어를 여러분 어휘를 조금 늘려가면서 공부를 하시면 비슷한 느낌으로 다른 단어를 써보는 게 또 영어에 또 이제 맛이 있는 거니까. So, actually, I drink soju once in a while. 그리고 나서 not every week. 매주 마시진 않죠. 음. 그러면서 이제 또 대화를 열어줘야 되니까 So how about you? Do you like soju? Or have you ever tried soju? 이런 식으로 상대방한테 또 이렇게 주고받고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바로 once in a while. 아주 가끔까지는 아니고 그냥 한동안에서 한 번이니까 가끔씩 이 정도예요. 아주 가끔을 얘기하고 싶으시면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하나의 비유법이 있는데 once in a blue moon이라는 비유법이 있긴 합니다. 솔직히 제가 많이 쓰는 표현은 아닌데 알고는 있어요. So once in a blue moon이라고 하면 파란 달이 잘 안 떠오르니까 정말 가끔씩 약간 very sometimes 느낌으로 쓰는 거죠. 자, 아홉 번째 soju talking question 한번 넘어가 보고요. 자, 우리 열 번째 이 질문 보시면 uh, Where did you learn English? 그 이런 질문을 언제 들을 수 있냐면 상대방이 느끼기에 누가 봐도 한국 사람인데 어? Your English is great. 너 영어 잘한다. So where did you learn it? 어디서 배웠냐고 물어볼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여러분 준비를 열심히 한번 해보시면서 하나 딱 정해놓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나 데이빗 쌤이랑 같이 공부했어요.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 준비해 놓은 답변이고요. 자, 저는 항상 제 거 문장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면서 저는 이렇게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칭찬을 받았으니 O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s 이렇게 준 다음에 저 주로 공부하고 연습하면서 이걸 통해 제가 영어를 배웠죠. 그러니까 내가 배웠어. I learned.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도 배우고 있음을 얘기하고 싶어? 그러면 I've learned. 이해하셨죠? 그죠? 그러면서 I've learned English, I learned English. 그 다음에 통해서, 예. 이걸 통해서. 이때 여러분 through 이 단어도 수단 방법이랑 어울려요, 여러분. 그래서 이걸 통해서 배웠다. 여러분 통해서 배웠으니까 전치사죠? Study 하지 말고 studying and practice. Practice는 명사니까 studying and practice 이런 식으로 딱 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이제 주로 내가 주로 배운 게 뭐냐? I mostly, 중간에 mostly를 한번 줘보시면 대부분은 내 주로, 그래서 뭐 mostly도 많이 쓰고요. mainly 주로 공부로 잡은 게 여러분 이렇게도 많이 쓰이죠. 그래서 이제 영어를 보시면 Oh, thanks. I learned English mostly. 그러면서 through studying and practice. 공부랑 연습을 통해서 주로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단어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계시면 한번 본인 문장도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되죠. Oh, David, oh, your cooking is amazing. I tried it. Oh my God, it was so delicious. Where did you learn it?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음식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랬을 때 딱 생각을 하세요. 나 유튜브랑 아니면은 뭐 네이버 레시피를 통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또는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장을 연결을 하면서 I learned cooking mostly through YouTube videos and Naver blogs, something like that. 이러면서 이제 또 How about you? Are you interested in cooking? 너도 요리 같은 거 관심 있어? 추가적으로 계속 이제 회화를 늘려나가는 여러분 이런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어, 원어민과 대화를 이어나가기 위한 다양한 filler words 그리고 이제 영상을 들어보시면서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가야 되는 그런 다양한 문장들이 나오겠죠. 그죠? 자, 항상 여러분 시청하시면서 어려운 거 그리고 이 문장이 맞는지를 확인하시려면 저한테 한번 어, 커멘트 달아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확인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o, thanks for taking my video class. So, see you next time with my new videos.